안녕하세요, 장이장유.
안녕하십니까. 이프로 이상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정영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오늘 할 요리 보조 네, 하러 온 <laughs> 요리사입니다.
자, 오늘은 말이요. 아, 그나, 그나저나 이 프로 요새 일이 좀 뜸한가 왜 왔나?
어, 쉬는 날이라 왔습니다.
어떻게 된 거야? 아, 쉬는 날. 쉬는 날 아니면은 여기를 못 오겠다 이거지. <laughs> 쉬는 날을 잠깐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참 고맙지 뭐 이 프로. 자, 오늘은 말이요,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또 이제 오늘 이 요리사가 오셔가지고 진짜 맛있게 해준다 그래서 이 염소고기를 제가 이렇게 가져왔는데 내가 염소 요리를 할 줄 압니까? 모르지. 그래서 여기 이 양반한테 여, 요리 연구가요, 요리 연구가.
아, 네.
요거 뭐부터 해, 할 거예요?
아, 이제 생강하고 된장하고 넣고 한 1시간 반 정도 푹 삶아서 살만 싹 발라서 양념을 해서 끓여서 전골로 먹고 싶으면 국물을 좀 짜박하게 잡고 탕으로 먹고 싶으면 국물을 넉넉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면 돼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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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 아, 전골로. 아. 뼈는 저기 나중에 낙엽이 빨아 먹으라고 줘도 되죠?
네.
어. <laughs> 자, 빨리 합시다.
<laughs> 자, 근데 지역불로 들어가면 진짜 색깔.
어이구, 충분히 없겠다.
이 생강을 넣어야 이 누린내가 없어져요.
아, 그래요?
예.
생강, 또
그 다음에 된장.
된장 여기 있습니다.
여기 있어요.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조금만.
네, 조금만 넣고.
예.
잘 배워야 내가 혼자 할 때도 해먹지. 자, 요거를 이제 몇 시간 해야 돼?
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, 한 시간 있다가 확인해서
한 시간 반. 아,
지금 몇 시요?
부드럽게 익었으면, 예.
부드럽게 익었으면은 이제 뼈, 뼈와 살을 분리를 하신다.
네. 그러면 이제 꺼내. 이제 꺼내서 분리를 해서
어. 자네도 염소고기를 좋아하나?
아이, 먹, 먹죠, 잘.
아, 못 먹는 건 없지.
근데 이제, 그렇지. 근데 여기서 지켜봐야지.
응.
왜냐면, 이거 또 뛰쳐나와서 도망갈까 봐.
<laughs> 아하, 얘가 소뚜껑 열고 저 산으로 뛰어갈까봐.
<laughs> 아하. 그렇지.
자,
짜잔.
자자자자자자자.
오, 잘 삶아졌습니다. 국물도 아주 진국으로 잘 우러났습니다.
삶아지죠. 연기 때문에 안 보이죠?
치킨이 없나?
수육, 즉석 수육. 수육은 이렇게 드시면 돼요.
그 솥뚜껑에다 해가지고 전골을 한번 해봅시다.
네, 네, 전골 해드릴게요. 잡수세요. 부드러워요? 잘 삶아졌어요? 자, 정도사님도 한 입.
도사, 정도사,
예, 예.
뜨거울 때.
이거.
뭐, 뭐야, 이게. 어허.
제가 손에 묻혔으니까 제가 다 드릴게요.
아, 아이고. 와, 또 맛있다.
맛있어요? 맛있어요?
야, 이거 뭐.
고사리 넣고, 토란대도 넣고, 깻잎도 넣고,
야.
때려 넣고. 여기에 넣는 대파는 손으로 뚝뚝 이렇게 잘라서 넣, 넣으면 더 맛있어요. 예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칼로 자르는 거하고 또 다르게 맛있어요. 듬뿍. 쉽죠? 참 쉽죠? 마늘,
아유.
듬뿍, 들깨가루 듬뿍. 최고.
이야, 완전 전골 끝내준다.
안 쓰면.
제가, 내가, 자, 자.
자, 됐어요.
자, 또. 자, 접시.
이 프로
그래갖고 이렇게 안 먹은 젓가락입니다.
세주 한 잔 따로 보게.
같이.
예.
세주로 한 잔 먹어봐야지.
와,
음,
야, 이거.
여사님 고생하셨는데 한 모금만 드릴까요?
네.
한 잔 드려.
아이고.
감사합니다.
야, 이거, 이게 맛있으니까 뭐 한 잔 많이 줘버려. 아, 이거. 아, 이거.
참 이것도 작품을 보니까 막 질이 땡기나 보는데.
당기네, 당겨. 아, 이거.
<laughs> 참 살살 땡겨. 끝내준다.
야, 맛있다.
대짜도사.
네.
이 정도 해야 돼.
<laughs> 야, 이거 꼭 그냥 뭐 옛날 그 뭐야 그 임꺽정 청석골에서 뭐 잡아먹듯이 딱 그 기분인데요 또. 야, 맛있다.
대짜도사가 아주 아유 식욕이 터졌는데.
<laughs>
아침도 많이 드셨다고 자꾸 어디 가시던데.
아, 이게 웬 떡이요 이게 지금.
<laughs>
웬 염소지? 참 떡이 아니라 이게.
아, 저죠.
응.
근데 일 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염소 좀 먹어야죠.
예. 여름, 여름에 또 몸보신으로 좋잖아요.
이 흑염소가 음. 이게 굉장히 이게 거시기하다더만 몸에 그 여성들한테도 좋지만은 요새 이거 가격도 많이 올랐죠?
백만 원씩 줘야 된대요.
염소가요?
음.
옛날에 삼십만 원이었었는데 한 마리.
아, 그렇게 비싸구나.
엄청 올랐어.
음.
어지간하면 그냥 백만 원, 돈 백만 원 줘야 된다.
그래요?
하여간 요리를 너무 많이 잘하셨습니다.
아, 다행입니다.
어, 이거.
야,
아니, 백만, 백만 원짜리 염소를 어디서 그냥 들고 와버린 거 아니에요?
우리가 먹는
들고 오다니 참나.
<laughs>
그것도 참 개짜도사는 개짜도사야. 아, 어디서 내가 염소를 들고 와. 돈 주고 사갖고 와야지.
제 숟가락 좀.
아니, 어떤 섬 가면 염소에다가 뭐 사슴 천지래 아무도 없는데
잡으려면은 맨날 며칠 걸려도 못 잡아. 염소가 바위 꼭대기로 그렇게 잘 댕겨.
그런다 그러더라고.
아유, 못 잡어.
보초, 보초 쓰고 있어요, 보초. 우리 딱 봐갖고 사람 있는 거야. 그 뜨거운 여름에 한 놈을 바위 위에다 보초 세워.
한 군데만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야. 동서남북으로 다 요렇게 돌았다, 요렇게 돌았다.
레이더를, 레이더를 하는구만 그놈이.
응.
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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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 그러는 거야?
교대로 걔네들도 그 근무 쓰는가 봐요. 가지고 잡으러 오니까 사람이 있으니까
아,
야, 온다, 온다, 숨어라, 막.
자꾸 하나씩 딱 올려보내갖고.
이거 뭐 어떤 사람이 봐도 최고급 요리야.
잡냄새가 안 나는구만. 그, 뭐, 뭔 냄새야, 그거 막, 고, 노린내.
노린내가 좀 나요.
그게 하나도 안 나.
냄새 안 나는 비결이 생강, 된장.
생강.
딱 두 가지만 만나면 웬만한 누린내는 팔, 구십 퍼센트는 다 잡아줘요.
아, 음. 아, 생강, 된장만 딱 비율 잘해서 넣으면 돼.
네.
물고기 냄새 나는 것도 그렇게 하면 되는가?
근데 오늘 좋았어요, 또. 이제 숯, 숯불에. 아, 물고기는, 물고기도 그래요.
아, 물고기도 냄새 나는 거 되게 나더만,
맞아요.
대-, 된장 풀으면 돼요, 된장.
그거.
그리고 하여간 무쇠솥에다가 장작불이 좋았지요.
생강. 네.
장작불. 우린 장작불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해요.
장작불이 예술이었어요.
옛날 보니까 우리 시골에서는 연못탕 끓일 때 칡덩굴 있잖아요.
칡넝쿨.
예, 칡덩굴을 또 감아가지고 넣더라고요. 그러니까 막 냄새
아, 이거
어허.
잡는다고.
끓이는 데다?
예.
음.
거기다 건져버리는데 냄새 잡는다고.
그냥 음식 하시는 분들 보면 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잖아요. 우리 어릴 때도 왜 추석날 되면 송편하면 집집마다 네. 송편을 다 만들어요. 근데 한 접시씩 다 나눠 먹잖아요. 근데 또 집집마다 맛이 다 달라요, 이 송편이. 참 희한하죠. 그러니까 저는 어디 가서 제가 하는 게 맞다고는 안 하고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음.
아, 맛있어요.
송, 송편도 잘 하시죠?
그렇지.
네.
올 추석 때는 또 송편도 하셔야 되겠어요.
어, 그러죠 뭐. 어, 송편도 하죠.
와서 송편도 같이 만들어요.
아, 그러죠 뭐.
음. 아, 내일서부터 눈곱 안 끼고 눈 딱 떠질 거야. 네 시 정도만 되면은 아,
이장님 또 내일 아침 일어나시자마자 매! <laughs>
<laughs> 하여간 그 괴짜도사 진짜. <laughs> 참 지친다 이거. <laughs> 아무리 내가 염소고기를 먹었 그래도 일어나자마자 염소 소리를 내겠네.
아니, 아무래도 이장님은 좀 수상해.